자, 오늘은 굉장히 내용이 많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레벨 성장 개선입니다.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오 레벨 필요 경험치가 감소됩니다. 일일 컨텐츠 경험치가 증가되고요. 아케인 리버의 스페셜 컨텐츠가 개선됩니다. 드림브레이커는 미드나잇 체이서로 교체, 스세, 무토, 스펙트럼도 개선이 될 예정이네요. 또한 이 모든 스페셜 컨텐츠가 일일 미션에서 주간 미션으로 변경된다고. 두 번째는 새로운 강화 방식, Exceptional 강화입니다. 익스트림 모드 보스의 보상으로 현재는 루카마 몽벨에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기존의 강화 방식과는 별개로 일 회 백 퍼센트 강화가 가능한 추가 옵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은 몽벨 올텟 이십에 공마 십오, 루컴마 올텟 십오에 공마 십입니다. 세 번째는 스타포스 개선입니다. 십오 성까지 하락 삭제, 십사 성까지 파괴 삭제, 대신 십일 성에서 십사 성 강화 비용이 소폭 증가한다고 합니다. 편차는 줄어들었지만 기대값 자체는 비슷하다고 하네요. 슈페리얼 아이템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전히 탈벨 매물은 신일 예정이다 라고 못 박아 주셨고요. 네 번째는 스킬 개선입니다. 요거는 많은 직업들의 조정이 이뤄질 예정이기에 잠시 기다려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실 테고요. 아주 급하시다면 아홉 시에 테섭 릴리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규 지역 도원경입니다. 위쪽 영감들이 은거하는 그림 속의 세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총 네 가지가 존재하고 각 계절에 해당하는 사방신이 있다고 하네요. 또한 호영에게 붙어있는 도처를 제외한 세 마리의 사흉수를 막아내야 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신규 보스 카링입니다. 세 마리의 사흉수와 함께 등장하는 보스로 총 삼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파티의 소통과 캐릭터 기믹의 위치가 보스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요소라고 하네요. 일 페이지의 경우에는 육 인 팟 기준 사흉수 세 마리를 각각 두 명씩 나눠서 잡아야 하는 기존 메이플에서는 볼 수 없었던 레이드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곱 번째는 신규 직업 칼리입니다. 레프 종족의 도적 직업군으로 빠른 기동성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차크람이라는 무기를 사용하여 보이드러시로 팔방향 빠른 이동을 보여주고 작은 파란색 잔에 차크리를 생성하여 강력한 스킬 헥스로 터트리는 메커니즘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칼리의 경우에는 신직업임에도 불구하고 테라버닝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요. 이백을 달성하게 되면 출석 체크를 하여 추가적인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굉장히 킹받는 웡스토랑입니다. 항상 나오던 코인샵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매주 새롭게 준비되는 보상과 경험치를 제공하는 미니게임 샤타포스와 미라클 같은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일일 미션을 통해 웡스토랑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과 같이 패스를 삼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하시면 보상을 두 배로 받을 수도 있고요. 아홉 번째, 마지막은 하이퍼 버닝입니다. 지난 하이퍼 버닝에서 보상이 좀 추가된 부분이 있고요. 네, 하이퍼 버닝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콜라보 공지 내용들이라 이번 영상에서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하나씩 달아주시면 좋은 의견 공유가 될 것 같고요. 앞으로의 영상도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